중국인들의 각종 이슈에 대한 현지 반응과 그와 관련된 여러 상식을 함께 전해드리는 OKASHU의 두 가지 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동차 관련 이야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우리나라 기아자동차의 중국 합작업체인 기아기차유한공사 고위직과 중국 BYD 자동차 간의 기싸움이 중국 네티즌들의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전에 뭔가 다른 갈등이 있어 왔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간 알려진 내용들을 일부 살펴보면 최근 BYD 측이 발표한 자동차 모델 친 플러스의 가격은 기본 트림이 원화 약 천팔백칠십만 원에 해당하는 구만 구천팔백 위안이었는데 일반적으로 비싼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 전기차 시장에 십만 위안도 안 된다는 상징적인 가격으로 광고를 하고 있었습니다. 얼마 뒤 양홍하이 중국 현지 기아자동차 최고 운영 책임자가 에스엔에스를 통해 글을 하나 남겼는데 신형 케이쓰리 모델 광고 이미지와 함께 십오만 위안 이내라면 가성비가 가장 좋은 기름차를 사야 한다는 걸 자동차 쪽 사람들은 다 안다. 모두 아는 것처럼 전기차는 그 원가 때문에 생산업체와 중개상 모두 돈을 벌어야만 하기 때문이다. 현재 테슬라를 제외하고는 모두가 손해를 보고 있는데 하지만 테슬라는 십오만 이하 제품이 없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후 그는 또 한 번의 글을 올려 지난번 글에 비와이디라는 말은 한마디도 없었지만 BYD 댓글 부대의 공격을 받았다면서 우물 안 개구리의 세계는 참 두렵다고 적었고 그 글에도 역시 몽둥이차 등 각종 비아냥거리는 댓글이 달리게 되었습니다. 이에 그는 왕창푸 BYD 회장을 향해 잘 좀 가르쳐라, 댓글 부대도 교양이 있어야 한다는 말이 담긴 저격글을 올리게 되었는데 우리를 몽둥이차라고 했지만 당신들의 제품을 먼저 반성해봐야지. BYD 브랜드 이름이 듣기 좋은가? 결국 욕 한마디 아닌가? 당신들 제품이 길거리에서 자연발화 안하게 되는 날은 언제인데? 언제나 진실된 주행거리를 적을 건데? 언제나 허위 날조를 그만둘 건데? 언제나 중국 세관 승용차 수출 일 위 수치가 당신이 될 건데 등의 말로 불쾌감을 표하고 있었습니다. 그간 화웨이를 거의 민족의 영웅, 신격화하는 수준이었던 댓글 부대들처럼 비와이디의 댓글 부대도 점점 그 명성이 높아져가고 있었는데 당연하겠지만 비와이디를 편드는 글들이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가운데 일부 채널에서는 이번 비와이디를 향한 저격 발언들이 정곡을 찌르는 것들이라는 글도 남겨지고 있었습니다. 댓글들이 너무 많고 댓글 하나로 너무 길게 소설을 쓰고 있는 경우가 많아 가능한 짧은 내용 중 개인적으로 눈에 띄는 것들을 일부 정리해보았으니 시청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 말하는 것 좀 봐라. 꼭 기아차는 문제 있던 적이 없고 기아 주행거리는 속인 적 없는 것처럼 그러잖아. 연비도 속이는 차가 뭔 자격으로 남들을 뭐라고 함? 내가 차 모는 방식 문제라고 하겠지만 내 생각에 나처럼 타면 기아도 비엠더블유보다 더 연비 좋게 만들 수 있을 거다. 안 팔아치운 게 나 자신한테 미안할 정도라고. 한 번도 한국차를 똑바로 쳐다본 적 없다.
한국차 전 세계적인 명성이 중국산보다 한참 세. 네 맘에 들건 말건 쟤들한테 영향도 없구만. 뭔 소용?
네가 한국차 국제적 명성을 어떻게 암? 네가 통계 내봤냐?
현대 작년에 세계적으로 육백팔십만 대 팔았어. 쟤들이 백날 많이 팔아봤자 내가 쟤들을 똑바로 안 보는데 영향도 없다.
지 자신을 뭔 인물이나 되는 걸로 아는구만. 네가 봐줘야 되는 거야? 비와이디가 듣기 좋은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중국어 키보드로 칠 수 있으면 대단하다고 생각한다. 거기다 비와이디는 made in China잖아. 한국, 미국, 일본 차가 어떻게 인기 끌었었나 봐봐. 중국인들은 이미 너무 많이 사줬어.
BYD 완성차는 전부 다 국산이야. 부품 수입 안 하고 나사 하나도 없다고.
삼성, 오리온 전부 다 한국 브랜드인데 쟤들은 우리 국내랑 외국 품질이 진짜로 다르다. 기아는 이미 십여 년 전에 다르다고 알려졌었고.
중국 기준이 낮아서 그런 거야. 쟤들은 기준만 지키면 되는 거고. 솔직히 식품 안전은 쟤들만큼 엄격하지 않잖아. 합작까지 했구만. 이중잣대 자동차 나오는데 누구의 공로가 더 크실까?
이런 일을 누구 탓을 해? 중국인은 중국인을 속이지 않습니다. <laughs> 일. 기아가 써놓은 연비는 진짜야. 이. 기아 이름은 한국인한테만 적합하지 중국인이 들으면 발음 완전 어렵다. 삼. 중국에서 일 년에 몇 대나 파시고. 사. 삼 년 후에 중국 세관 승용차 수출 절대 일 위지.
암튼 난 기아차 십오 년 몰았는데 지금도 엄청 좋다. 근데 길거리에 십오 년 전 BYD 차는 이미 안 보이잖아.
쓰레기차 몰면서 뭔 잘난 척인데.
기아 현대는 중국 국내에서 안 팔린다고 세계적으로 그렇다는 게 아니다. 현대그룹은 엔진이랑 변속기 기술도 선도하고 있고 수소에너지 기술도 괜찮아서 비와이디는 아직 비교가 안 된다. 글로벌 판매량 삼 위는 허풍이 아니라고. 현대는 하드파워가 있어.
성적 냈으면 잘난 척 좀 하면 안 되냐? 비와이디도 잘난 척 안 했잖아. 좀 객관적이 되라고.
이 사이트 처음 쓰나 보네. 전부 다 BYD 허풍 쳐떨고 있는데 먼 이 년 뒤면 비와이디의 천하가 되고 오 년 뒤면 일본차는 비와이디의 굴기에 중국에서 사라진다잖아. 십이월에 에스유브이 국내 판매량 일 위 했다고 어떻게 허풍 쳤었냐? 쟤들한테는 포르쉐도 눈에 안 차니까 모모디가 전 우주 무적이다.
실력 없지 그냥 허풍 떤 거야?
네가 허풍 쳐봤자 개뿔 뭔 소용. 전 세계로 눈 돌리면 아직 기아만큼 없는 거 아님. 아직 토요타 두 모델만큼도 없으면서 허풍 칠 게 뭐가 있는데. 허풍은 됐다 치고 까고 있으니 역겨운 거라고.
기아 엔진이 대단하다고? 잠이 안 깬 거임 아님 파오차를 너무 먹은 건가? 이탈리아에서는 이미 기아 안 보여서 난 엠블럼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이미 까먹었다. 현대는 꽤 많지만.
잊지 마라. 현대랑 기아는 한 집안이야. 한국 삼 대 자동차는 우선 대우, 두 번째가 현대, 세 번째가 기아잖아. 대우는 이미 존재하지 않고 현대 기아만 있지만 이 몇십 년간 중국 시장이 없었으면 진작에 기아는 존재하지 않았던 거 아니냐? 미국 포드 뷰익도 다 파산 직전 막판에 중국인들이 받쳐준 거잖아. 다들 자세히 생각 좀 해보라고. 으이그, 으이그.
그건 진짜 아니야. 기아 현대그룹 판매량은 글로벌 사 위지만 중국에선 top ten도 못 드니까. 기아 전략 중점은 북미랑 유럽이지 진짜로 중국 시장 그닥 중시 안 해.
중시 안 하면 왜 중국 시장에서 완전히 철수하진 않으실까?
모기가 아무리 작아도 그것도 고기야. 나도 솔직히 말하면 중국인들은 비와이디에 대해서 정말 마음 걸려한다. 주변에 저 병음자모 좋아하는 사람 아무도 없다고. 사면 체면 깎이니까 난 신경 쓰인다고. 이름 바꾸면 좋겠음. 하웨이 같은 이름이면 백 퍼센트 많은 사람들이 살 거임.
테슬라는 왜 중국인들이 신경 안 쓰이는데? 거기다 그 관짝 뭣도 말이다.
BYD 이름이 어쨌든 핵심은 가격이랑 명차가 될 수 있냐는 거다. 운행거리도 허위로 적었다는 것도 대부분 전기차들에 비하면 얌전한 편이잖아. 내가 탕차주라서 증명할 수 있음.
내 차 친프로 이브이는 산지 일 년만 됐는데 오십육 킬로미터 달리면 전기 절반 떨어진다. 허위인진 아닌지는 전문가들한테 얘기하라 그래.
BYD 지지한다. 국산차 살 때 일 순위 브랜드임. 네가 줄 서는 거 안 막아.
내 생각에 인식이 오류가 있는 것 같다. 국산차는 발전하고 외국차는 발전 안 한 것 같지만 한국이랑 일본차는 해외에서 보유량이 엄청 많거든. 기술도 업글됐으니 그렇지 안 그랬음 저 보유량 안 나오지. 근데 전기차 쪽은 비와이디만 좋게 보는데 해외에서 엔지니어 하는 친구 말이 중국이 가장 대단한 건 완전한 공업사슬인 거고 외국이 신에너지를 못하는 게 아니라 만들어도 공급사슬이 세지 않아서 계속 기름차 파는 것만 못해서 그런 거래. 한국차는 해외에서 전부 다 저급차니까 자연스레 보유량이 높지. 중국이 해외에 파는 가격은 몽둥이차보다 높다고. 거기다 수출한 기간이 아직 짧고 앞으로 계속 봐봐라. 한국차는 백 퍼센트 세계적으로 사라질 테니까.
허풍질로? 네가 비와이디한테 감히 유럽에서 배터리 자연발화 안 돼요라고 해보라 하시지. 바로 배상하다 파산하니까.
지 스스로는 왜 기아 판매량이 끝없이 떨어지는지 반성 안 하실까?
판매량이 끝없이 떨어져서 세계 삼 위시지. 전 세계 자동차 기업 시총 테슬라 일 위, 토요타 이 위, BYD 삼 위, 폭스바겐 사 위다.
그래서 네 말 뜻은 비와이디가 이미 포드, 혼다, 폭스바겐보다 세다는 거네?
난 한국차 중에 기아라고 부르는 게 있다는 것도 다 까먹어가는데. <laughs>
그건 네가 접할 수 있는 세계가 바로 네 눈앞 그 작은 땅덩이라서 그런 거야.
말한 게 다 인정 안 할 수 없는 사실이잖아. 맨날 자연 발화하지만 비와이디는 홍보를 잘하니까 여기에 테슬라를 끌어와서 대부분을 차지하게 하지. <laughs>
BYD 댓글 부대는 이미 화웨이를 넘어서 중국 국내 큰형님 됐어.